진에어 passenger paging, 진에어 passenger paging, Mr. 홍원대, Mr. 홍원대, please come to gate 268.
됐다. 약간 카메라가 삐뚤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전 지금 로마 가기 사실 비행시간으로 따지면 아직 1시간 반? 조금 넘게 남았어요. 1시간 35분 남았고 아침은 서브웨이를 먹었고 사실 이 지금 이탈리아에 노래를 하러 가기는 하지만 사실 혼자 가는 거거든요. <laughs> 어떻게 보면 그냥 정말 개인적으로 움직이는 거고 막 진짜 무조건 와야 돼 이런 것도 아니었고 어쨌든 저의 선택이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인스타에도 글을 썼지만 쉽지 않은 결정이기도 했고 그치만 또 너무 쉬운 결정이었고 이게 좀 말이 이상하네. 쉬운 결정이기도 했어요. 왜냐면 글에 올렸듯이 뭔가 이건 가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갔고요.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냐면 그래서 혼자 움직이는 거랑 거나 다름이 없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셔서 사실 혼자 움직이는 것 같지 않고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가야겠다, 그리고 잘 즐기고 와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간단해. 왜 싸우시지? 안녕, 저 진짜 갑니다. 기다려라, 안디아모. 그렇게 비행은 시작됐다.
일단 저는 로마 공항에 내렸는데 민수 형이 곧 도착해서 같이 가려고요. 민수 형 만나서 같이 숙소로 가겠습니다. 어쨌든 로마 도착 성공. 저 지금 민수 형 기다리는데요. 지금 한없이 민수 형 기다리는 중. <laughs> 너무 졸리다. 여기는 그냥 길 가면서 담배를 엄청 많이 피세요. 신기해. <laughs> 형, 여기서 어떻게 만나냐.
준기야.
<laughs>
야, 여기 로마야.
사실 지금 공항에서 거의 2시간째 공항에 있는 느낌이거든요. 쉽지 않네요.
아, perfetto, perfetto.
와,
Grazie mille.
대박.
아, 진짜 힘들었다. 이태리 정말.
이태리 쉽지 않다. 또 이 또한 추억이 되리.
맞아, 맞아.
숙소 가서 한 번 더 인사드릴게요.
Bye.
<laughs> 예.
Yeah.
숙소 도착.
Yeah. Perfetto. <laughs> Mozzarella, sì, sì, sì. I love it. I love it. 아, 오케이.
우와, 엘리베이터 너무 조그매. 오.
왜 안 돼? 뭐야?
왜?
What?
Why?
화요일, 내일 화요일 아니야?
맞아.
택시 스트라이크가 있대.
아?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